안녕하십니까, 찍사티비입니다. 마이크로미터를 하나 샀는데 인치 마이크로미터입니다. 칼자이스 예나 동독 시절에서 만들었던 인치 마이크로미터, 마이크로미터 딘 팔육삼이 독일 표준이고 인치 만분의 일 인치까지 잴 수 있다. 보시면은 영 점 구의 라인 세 개니까는 라인 하나에 영 점 영이오 인치니까요. 영 점 영이오 인치에 요 라인이 지금 요 라인에서 일치되는 데가 지금 구에 일치가 되니까 얘는 천분의 구, 그러니까는 영 점 구칠오 더하기 영 점 영영, 어, 영영영구, 그러면은 아니지, 영 점 영영구니까 그러면은 얘는 영 점 구팔사 인치가 되는 거죠. 와, 완전 골동품 아닙니까?